어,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사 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제가 먼저 읽고 교독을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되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아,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일곱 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고 우리의 마음이 위로받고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중심으로 바르게 세워지는 귀한 역사의 시작을 기대합니다. 성령님 오셔서 이 시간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오래전에 제가 영어를 좀 배워보겠다고 어, 타임 매거진을 정기 구독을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 다음 사진과 같은 그런 커버를 보고서 아주 깊은 인상을 받았었습니다. 어, 그 이게 무슨 사진이냐면은, 사진이 나오나요? 예. 어, 미국인 남자분들만 모여서 울면서 기도하는 그러한 장면을 담은 사진인데요. 이것이 지금 구십 년대 말에 미국의 기독교계의 가장 큰 무브먼트라고 말하는 Promise Keeper의 집회 장면입니다. 약속을 지키는 자라는 뜻입니다. Promise Keeper. 성인 남자들만 참석할 수 있었던 집회였는데요. 전국적으로 수년 동안 이어졌던 아주 큰 그 무브먼트 운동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교회 분위기가 남자들은 교회를 가기가 싫은 곳이었고, 어, 엄마와 아이들만 교회에 많이 나가는 그런 때였습니다. 뭐 지금도 사실 그런 경향이 많죠. 우리 청장년 예배만 빼고요. 우리 <laughs> 청장년 예배는 시작부터 늘 형제님들이 가장 많아가지고 어, 전혀 다른 분위기였지만은 어쨌든 다른 교회를 보면 그렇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랬던 이유가 교회의 찬양 음악이 너무 여성스러워지고 또 예배 형태나 설교 내용도 감정적인 면을 호소하는 그런 내용으로 흘러가면서 남자들이 이제 교회 가는 게 더 싫어졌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그런 점을 감안해서 이 Promise Keeper 집회에서는 강사들이 풋볼 코치였던 분들, 또 현직 풋볼 코치이신 분들이 와서 간증을 하고 말씀을 나누고 남자들이 공감할 만한 그런 스타일로 아주 직설적인 설교, 그런 분위기에서 막 수만 명씩 이렇게 축구 경기장, 풋볼 경기장에 모여서 남자들만 집회를 하니까는 옆 사람 눈치 볼 거 없이 그냥 모든 담이 헐어지면서 솔직하게 말씀에 반응을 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아버지들 혹은 남자들만이 수만 명씩 모여서 찬양하며 경배하며 울며 회개하는 그런 뜨거운 부흥의 역사가 미국 곳곳에서 번져갔었습니다. 토니 에반스라는 목사님께서 쓰신 책 중에 Kingdom Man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한국어로 제목이 진짜 남자라고 이렇게 번역이 됐는데요. 뭐 Kingdom Man이라고 하면 하나님 나라의 남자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이 하나님 나라의 진짜 남자상인가, 남성상인가, 또 성경이 가르치는 남자의 역할은 무엇인가, 진정한 가정의 리더십은 어떤 것인가, 이런 것을 설명해주는 이 시대에 아주 정말 필요한 그런 귀한 책이었습니다. 저는 모든 형제분들께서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기를 권합니다. 이제 그 외에도 그동안 제가 관심을 갖고 이렇게 남자 사역들 또 아버지들을 대상으로 쓴 기독교 책자들을 보면은 다음과 같은 몇 가지 공통적인 교훈을 배우게 됩니다. 먼저 현대 사회가 주는 메시지들이 참된 남성상을 왜곡시키고 있고 그 결과로 잘못된 성품의 남자들이 만들어져 가고 있다는, 양성되어 가고 있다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남자는 뭐 예를 들어서 강해야 한다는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그것이 거친 차림새라든가 근육질 몸매, 뭐 굵은 목소리, 또 막 욕을 하는 이런 거친 그리고 과격한 언어, 혹은 재력이나 능력이 있어야지 그게 남자다움이다라는 이러한 메시지가 이게 남성스러운 것이라고 어렸을 때부터 쇠뇌가 되면서 남자들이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원래 남자들 속에 잠재되어 있는 공격적인 성향들을 부추기기도 하고 막 깡패 영화 같은 이런 잔인한 장면이나 과격한 것들이 멋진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부추겨줍니다. 그런 메시지들 속에 담겨진 잘못된 남성상들이 이 책에 많이 지적이 되고 또 비판이 됩니다. 그리고 그 후에 왜 오늘날의 많은 아버지들이 문제가 되고 자기 가족들을 힘들게 하는 원인이 되는 그런 아버지들이 많은가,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누구든지 어느 자리에서 이렇게 내가 책임자인데 어떻게 이 일을 감당해야 될지 모르면은 책임자로서 스트레스가 굉장히 커집니다. 그러니까는 부하 직원의 부하 직원이 느끼는 스트레스와 그 보스가 느끼는 스트레스는 뭐 차원이 다르다 그럴 거예요. 색, 색깔이 다른데 부하 직원은 그 윗사람의 스트레스를 잘 상상을 하지가 할 수가 없죠. 그 자리에 가야지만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스트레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런 능력이 없고 참된 리더로서의 그 준비가 갖춰지지 않은 상태에서 다른 사람들까지 함께 책임져야 되는 이런 위치에 싹 리더로 던져져 버리면은 그 자리에 굉장히 큰 그 스트레스를 우리 직장 생활에서도 겪게 된다는 걸 여러분이 잘 아십니다. 그런데 가정에서 그런 책임을 지는 자리가 바로 아버지의 자리인데 진정한 그 아버지로서의 리더십을 배우지 못한 상태로 가정을 이끌어야 되는 자리에 그냥 던져지게 됩니다. 그럼 나는 아버지이기 때문에, 남자이기 때문에 울 수도 없고 약한 모습을 보일 수도 없다는 그런 세뇌를 받고 자란 상태에서 이 상황과 이런 스트레스를 감당 못하는 지경에까지 가면 이것이 아주 부정적인 방법으로 표출이 되는 것입니다. 화를 내고 과격해지고 폭력적이 되기도 하고 도박 같은 위험한 놀이에 빠지기도 하고 또 술을 심하게 마시고 또 남자들끼리 모여서 운동을 한다든가 술을 많이 마시면서 뭐 스트레스를 푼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런 모임 안에서 정말 진실된 친구로서 서로의 문제를 나누고 함께 해결하고 도울 수 있는 그런 진짜 친구 관계를 가진 성인 남자들이 매우 드물다는 것이죠. 힘든 사연을 서로 나누는 이런 것은 남자답지 못하다고 치부하는 그런 분위기가 남자들 사이에 존재한다고 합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더 상황을 악화시킵니다. 나눔이 없기 때문에, 서로 나눌 줄을 모르기 때문에 아버지들은 세상에서, 사회에서 가장 외로운 위치에 선 존재들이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자면 남자들이 나쁜 행동을 저지르는 큰 이유는 청소년 때도 그렇고 어른이 돼서도 그렇고 문제 해결을 못 하겠는데 그걸 뭐 감당할 재량은 안 되고 근데 울지도 못하고 어디 가서 기댈 줄도 모르는 그러한 습관이, 그러한 그 길들임이 있기 때문에 결국 분출구를 찾다가 부정적인 방식으로 표출이 되는 경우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은 바른 남성상, 바른 아버지의 가장으로서의 참된 리더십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비롯한 성경의 여러 곳에서 보여주는 아버지의 참된 리더십은 먼저 가족 중에 가장 앞서가는 믿음입니다.
가족 중에서 가장 앞서가는 믿음. 성경에는 아버지가 먼저 믿으니까 온 가족이 다 믿게 되는 그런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베드로를 만나게 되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보면은 베드로가 환상을 보고 고넬료를 찾아가는데 고넬료는 이미 그 전부터 하나님을 잘 섬기는 자였고 고넬료도 환상을 보고 그래서 베드로와 만남의 자리가 이루어집니다. 그때의 고넬료의 믿음을 바탕으로 고넬료가 믿었기 때문에 그 온 집안과 온 친척까지 다 함께 성령의 은사를 받고 체험을 하는 그런 귀한 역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가면 바울과 실라를 가두었던 간수의 이야기가 또 그렇습니다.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 유명한 말씀이 그 이야기에서 나옵니다. 아버지가 먼저 믿었을 때 그 가정이 힘든 굴곡을 거치지 않고 가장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신앙을 얻게 됩니다. 온 가족이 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효율적으로 사용되는 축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 제가 고등학교 때 제 인생 구절로 이렇게 삼았던 말씀이 있습니다. 깨어 믿음 위에, 아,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여기서 남자다움에 대한 두 가지를 가르쳐 주는데요. 첫째로 영적으로 깨어 있는 것, 그리고 둘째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것을 남자다운 강건함이라고 말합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력을 말하는 것이고, 또 믿음에 굳게 서 있다는 것은 믿음에 근거해서 동요되지 않는 모습을 말합니다. 이게 현실적으로 좀 적용을 해보자면은, 예를 들어서 집안에 어려운 일이 갑자기 닥쳐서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그러한 어려운 사태를 겪게 되면 그 상황에서 아내와 자녀들은 걱정을 하고 두려워한다 할지라도 아버지는 가정의 리더로서 가족을 안정시키고 문제를 바르게 분석하고 또 해결의 자리까지 이끌어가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능력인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 아버지한테 하나님이 주시는 연단과 인내를 거쳐서 만들어진 인격과 신앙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가족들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를 사용하신다는 걸 믿고 또 아버지의 신앙을 믿기 때문에 그 위기 앞에서도 동요하지 않고 안정을 유지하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을 것이고 기도할 방향을 제시할 것이다 라는 그걸 믿는 거죠. 첫째로 영적으로 깨어있는 아버지의 분별력을 믿는 것이고, 둘째로 흔들리지 않고 견뎌내시고 굳게 서 있으실 것이다 라는 그 성숙한 믿음을 가족이 믿는 것입니다.
가정의 머리가 아버지라고 한다면은 그 아버지가 자기의 머리는 예수님이시라는 그 확실한 영적인 연합을 이해할 때, 아버지 예수님을 그 주인으로 모시고 살 때 이런 리더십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자기 생각으로 가정을 이끌어가는 게 아니고 강압적으로 푸시하는 게 그게 리더십이 아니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사는 방법이 미리 훈련이 되어 있을 때 모든 상황을 분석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가야 될 방향까지 제시할 수 있는 그 하나님으로부터 얻는 지혜, 그것을 따라서 가족을 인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책임은 가족들보다, 가족들보다 앞서서 연단받고 앞서서 훈련받아서 영성을 쌓아야 하는 것이 아버지의 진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책임이 되는 것입니다. 이 훈련은 사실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기 훨씬 전부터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청소년 시기부터 진정한 남자의 강인함이란 게 어떤 것인가, 이런 고민을 하면서 이 훈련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본문에 아버지가 먼저 믿으니까 아버지의 간증을 듣고 가족이 다 예수님을 만나보지도 못했는데 이 가족들은 다 한 번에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얼마나 자연스럽게 온 가족이 다 믿음의 자리에 들어서게 됐는지 모릅니다. 아버지가 먼저 믿고 먼저 훈련받는 것이 가족에게 큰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온 가족이 굴곡 없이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가장 쉬운 길, 아버지께서 먼저 믿고 깨어 믿음 위에 굳게 서는 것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설교가 아버지 날이라고 해서 아버지와 남자들에게만 전하는 설교 내용은 아닙니다. 지금까지가 아버지와 형제들을 위한 메시지였다면은 지금부터는 나머지 가족분들에게 권면하는 내용을 나누고 싶습니다. 가장으로서 아버지의 신앙이 제일 중요한 것이 맞는데 그렇다고 다 아버지 혼자의 책임이라고 아버지 탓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온 가족에게도 책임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아버지가 잘 믿으시도록 돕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잘 믿으시도록 돕는 것은 가족, 온 가정의, 온 가족의 책임입니다. 아버지가 잘 믿도록 아내가 도와야 되고 또 자녀가 도와야 합니다. 그러려면은 아버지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사실 아버지들은 가정에서 가장 말이 적으신 분이고 또 말을 하셔도 솔직하게 자기 감정 표현이라든가 의사 표현을 하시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은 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하는 것보다 어떤 면에서 더 어렵고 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아버지와 이 가족의 관계를 어떻게 사용하시는 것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고, 마찬가지로 사탄은 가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아버지와 가족을 어떻게 이용하는지 이것을 또 꿰뚫어 볼 줄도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은 아들이 죽을 지경이 되니까 아버지가 예수님을 찾아와서 간청을 한 것이죠. 근데 이야기의 결말에 가면 온 가족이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렇다면 아들이 아팠던 게 온 가족이 구원을 얻게 되는 그 동기가 되는 것인데, 그 중간에 이 아버지가 혼자서 큰 믿음의 시험을 거치게 됩니다.
가족들은 전혀 알지 못하는 이야기가 이 아버지 마음속에 믿음의 시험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아버지가 가버나움에서부터 가나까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가버나움에서 가나까지 거리는 이십 마일 거리입니다. 그리고 걷기 매우 힘든 고갯길이라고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다운타운의 버킹엄 파운틴 있는 그랜드파크까지 걸어가려면은 십팔 마일입니다. 그보다 조금 더 먼 거리, 먼 거리죠. 그리고 오늘 그 뒷부분에 보면은 돌아가는 길에, 집에 돌아가는 길에 하인들을 만났을 때 아들이 났냐고 물어보니까, 언제 났냐고 물어보니까 어, 어, 어제 일곱 시, 그러니까 요즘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한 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는 오후 한 시에 아버지가 예수님 말을 믿고 떠났는데 다음 날까지도 집에 도착하지 못한 걸 보면은 이건 분명 걸어서 가고 있는 게 맞습니다. 이십 마일을 걸어와서 예수님 말씀 한마디 듣고 이십 마일을 걸어서 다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문득 기억나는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아주 어렸을 때, 아마 한 다섯 살, 여섯 살이었던 것 같은데, 아버지께서 퇴근하시고 오시다가 가끔씩 집 앞에서 제가 놀고 있는 걸 보시고 과자를 사주셨습니다. 이제 여러 번 그러시다 보니까는 제가 나중에는 아버지 퇴근 시간에 맞춰서 이 과자 생각이 나면은 이제 그 가게 앞에 가서 이제 놀고 있고 은근히 또 기대를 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먹었던 과자가 이름이 라면 땅이었는데요. 뭐 아시는 분 들어보긴 다 하셨을 거예요. 여기서 드셔보시고 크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laughs> 그 옛날 칠십 년대에 파는 과자 중에서도 제일 싼 과자였어요, 사실. 그때 가격을 제가 기억을 정확하게 못하는데 한 오십 전, 오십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네, 오십 원. 근데 나중에 안 것이 아버지께서 날씨가 좋은 날은 퇴근 후에 버스를 타지 않으시고 사십 분 정도 되는 거리를, 어, 걸어서 집에 오신 거였습니다. 그 왜냐하면은 그렇게 버스비를 절약해서 그걸 가지고 저를 과자를 사주시려고. 근데 그 내용을 아주 잊어먹고 살다가 작년에 문득 그게 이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 과자를 사주시려고 퇴근하신 후에 피곤하신 몸으로 사십 분씩을 걸어오셨던 그 아버지의 마음을 정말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야 헤나, 헤아리게 된 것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아버지의 사랑을 모르고 지나가는 것이 참 쉽습니다. 오늘 본문도 이렇게 사십 마일씩이나 혼자 걷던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은 전혀 생각해보지 못하고 우리가 그냥 읽고 지나갔을 만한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아버지가 혼자 마음에 겪었을 갈등을 조금 더 헤아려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이 아버지가 예수님 앞에 도착했을 때는 믿음이 없었고 다만 간절함만 있었습니다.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찾아왔는데 예수님이 메시아이신지 하나님의 아들인지 뭐 이런 건 아무것도 관심도 없었고 사실 알지도 못했습니다. 근데 사십칠 절에서 이렇게 어, 어떻게 그걸 아냐면은 사십칠 절에서 보면 이렇게 예수님께 청합니다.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주셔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아버지와 또 거기 모여있던 사람들을 통틀어서 그들에게 꾸중을 하십니다. 사십팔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아버지는 아들이 병 낫기만 바라고 그 기적을 바라면서 지금 그 소문 듣고 여기 왔는데 믿음이 뭔지 예수님이 뭐 메시아이신지 하나님의 아들인지 이런 거에 대한 아무런 관심도 없었던 그 많은 무리들과 별 차이가 없었던 거죠. 그냥 아들 낳기만 해달라는 마음으로 일단 왔는데 그 아버지, 어, 예수님께서 이렇게 꾸중을 하시는데 그 다음에 아버지가 이어서 구십, 사십구 절에 보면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똑같은 소리를 다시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아버지는 지금 예수님의 말이 귀에 접수가 되지를 않는 거예요. 내 아이가 죽을 것 같아서 빨리 와, 와달라고 그냥 그 부탁만 다시 거듭합니다. 저는 이 대화를 이렇게 자세히 보면서 이게 마음에 좀 짠하게 와 닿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는 이십 마일을 걸어와가지고 얼마나 지쳤겠습니까? 그냥 예수님을 무조건 데려와야 된다는 그 마음으로 여기까지 왔는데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게 무슨 뜻인지도 못 알아듣겠고 그냥 뭐 그러면 어떻게 믿어야 되죠? 믿음을 주시옵소서, 저를 믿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말도 없이 그냥 무조건 다시 한번 아이가 죽기 전에 와달라고 똑같은 말을 다시 반복을 합니다. 아들을 사랑하는 그 간절함만이 지금 그 속에서 어, 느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때 그 모습을 보시고 예수님이 자비를 베푸십니다. 예수님께서 니고데모 때처럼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하는 이런 신학적 토론을 하시지 않습니다. 사마리아 여인 때처럼 예배는 이렇게 드려야 된다는 것을 설명하시지도 않습니다. 너희가 표적과 기사만 바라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데는 관심이 없다는 꾸중을 먼저 하셨지만 아버지의 마음의 간절함을 이해하시고 바로 그 아버지의 기도를, 어, 간청을 응답을 해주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믿음의 시험, 예수의 말을 그대로 듣고 이십 마일 길을 혼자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병을 치료하시는 분이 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데려가려고 간절한 마음으로 왔는데 모셔가지는 못하고 지금 혼자서 돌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말씀을 믿어야 되는, 말씀만 붙잡고 이제 돌아가야 한다는 큰 믿음의 시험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오십 절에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더 이상 애걸하지 않고 이제 믿음으로 돌아갑니다. 올 때의 마음은 아들을 살리려는 애타는 마음으로 왔는데 갈 때의 마음은 믿음의 싸움입니다. 정말 낫을까? 정말 보지도 않고 말씀만으로 우리 아들이 낫을까? 병자들을 고친다는 소문은 있었는데 이렇게 이십 마일이나 떨어진 곳에서 말 한마디로, 이거는 또 다른 차원의 믿음을 요구하고 계신 것입니다. 집으로 돌아가면서 아마 오만 가지 생각이 아버지 마음에 가득 덮쳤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는 길에 아들이 나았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묻는 게 몇 시에 나았냐? 그때 아, 예수님이 치료하신 게 맞구나 라고 확신을 하고 진정으로 그 순간에 예수님의 말씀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삼 일간의 아버지 혼자의 이 여정은 결국 먼저 혼자 참된 믿음에 이르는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전혀 모르는 이 이, 삼 일의 시간을 혼자서 겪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 살려보겠다는 마음으로 시작된 이 여정이 예수님의 말씀을 내가 정말 믿는가, 그 참 믿음으로 가는 훈련과 갈등의 시간이었던 것입니다. 아들이 살아난 뒤에 온 가족이 기뻐했고 예수를 믿게 됐지만은 그 가족들 중에 과연 이 사십 마일을 혼자 걸었던 아버지의 마음, 믿음의 시험을 혼자 먼저 통과했어야 했던 아버지의 고민을 얼마나 헤아렸을까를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그동안 이십 년 가까이 상담을 하면서 접했던 많은 아버지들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회상을 해보다 보면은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깨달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가족들에게 상처를 주고 가정을 파괴하던 그런 아버지들의 이야기들, 그런 힘든 사연을 토해내면서 울던 그런 청소년들 또 청년들, 그들의 모습을 제가 많이 접하고 그들과 함께 많이 울면서 기도하고 정말 가-, 마음 아팠던 때가 많이 있었는데, 이제 그들의 입장에서만 제가 늘 위로하고 기도하고 도와주고 설명해주고 했다가 어느 날 다른 부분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아버지들이 이래야만 했는가, 그런 생각을 하다가 어느 날 깨달은 것이 아버지 본인들이 너무 괴로워서 그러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버지들도 어렸을 때부터 상처받은 사람들인데 그걸 치유받지 못한 상태로 회복의 길도 모르고 울 줄도 모르는 존재로 살다가 영혼이 다 망가진 분들이 되신 것입니다. 가족분들이라, 저는 가족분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권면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아버지라는 자리가 먼저 고생을 하고 먼저 믿음의 시험을 이겨내야 되는 그런 무거움이, 무거운 책임이 있는 자리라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가정을 무너뜨리려면은 아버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가장 큰 공략을 하는 것이고, 그래서 현대사회에는 실제로 무너진 아버지들이 많다라는 그런 영적인 이해가 우리 중에 있어야 합니다. 아버지가 무너져 있을 때 가족을 무너뜨리는 게 제일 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일 최전방에서 아버지는 혼자서 일찍부터, 어쩌면 아버지가 아예 어렸을 때부터, 청소년기 때부터 사탄은 나중에 가정을 망치시, 망치기 위해서 이 아버지를 일찍부터 망가뜨리고 제일 먼저 공격을 했었을 것이라는 겁니다. 아버지는 우리가 모르는 홀로 싸우시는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을 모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아버지도 하나님 앞에서만 회복될 수 있는 지친 영혼이시라는 걸 우리 모두 함께 기억을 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아버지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워지시도록 아버지를 위해서 사랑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네, 오늘 아버지 주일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아버지에게, 또 미래의 아버지가 될 형제분들에게 드리는 메시지는 아버지의 자리, 남편의 자리, 가장의 자리는 싱글일 때부터, 청소년 때부터 하나님 앞에 어떤 남자로 내가 서는가를 미리 훈련받고 준비해야 된다는 것. 가족보다 먼저 앞서서 믿어야 되는 중요한 책임이 있는 자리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위기를 맞이하면 어떻게 하나님 뜻을 분별해내고 어떻게 기도하고 어떻게 견뎌내는지를 터득이 되어 있어야, 깨어있고 믿음 위에 굳게 서는 훈련이 먼저 되어 있어야 나 혼자만이 아니라 나중에 부부, 부부로서 또 가장으로서 바른 남편, 바른 아버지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자녀들에게 드리는 메시지는 아버지에게는 아내와, 아내와 자녀의 눈에는 감춰진 그런 상처들과 짐이 많이 있을 수 있다는 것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가 부족함이 많더라도 아버지가 살아야 가정이 사는 것이기 때문에 온 가족이 아버지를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서 회복되시도록 온 가족이 도우시기를 권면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 시작할 때 보여드렸던 그 Promise Keeper, 이 지폐 사진처럼 우리 형제분들 하나님 앞에 실컷 울 줄 아는 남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다윗 왕 아시죠? 다윗 왕은 늘 전쟁을 하면서 살아왔던 용사입니다. 전사예요, 전사. 그가 성전을 건축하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 너 하지 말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라 했던, 그렇게 막으셨던 이유가 뭔가요? 전쟁을 너무 많이 하면서 너무 많은 피를 흘리게 했다는 게 그 이유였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전쟁으로 나라를 세운 용사 중에 용사였던 사람입니다. 그런 군인이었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서 늘 울었습니다. 그의 눈물의 시, 회개의 기도들이 시편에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남자는 하나님 앞에서 울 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회개의 눈물과 또 예배의 감격이 주는 눈물이 끊이지 않는 남자가 바로 바른 남성상, 바른 아버지상을 세워갈 수 있는 남자입니다. 오늘 아버지 주일, 우리 교회 형제들과 또 아버지들이 눈물의 예배, 또 회개를 거쳐서 참된 하나님 나라의 그런 남자로 세워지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가족 모두가 아버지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아버지를 위해서 정말 바른 믿음의 가장으로 서시도록 기도하는 마음, 사랑으로 돕는 마음, 그런 마음이 또 여러분 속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